학원에서 몰래 수학답지 뺏기고 물건 훔친 썰 2. 전 이야기는 2시간 만에 풀고 쌤이 뭐라고 했는지까지 말했는데 이제 말해줄게. 쌤이 뭐라고 했냐면 이거 네가 다 푼 거니? 라고 해서 바로 넵 이지사를 떨어버린 것. 야, 따, 따. 쌤은 하나도 못 믿겠다는 눈빛으로 계속 책 보고 나를 보고 둘이 번갈아 가면서 보더니 그래 일단 잘했고 영어 하러 가자. 바로 영어실로 째낌 코와이네 싶어서 바로 도망침. 그리고 학원에 교무실이 있었는데 쌤들이 아무도 없는 것임. 내가 지금은 안 이러는데 예전엔 손버릇이 안 좋았었음. 배가 너무 고프기도 했고 바로 교무실 들어가서 쌤 자리 아래 서랍이 있었는데 냅다 여름 안에 복숭아 레몬 아이스티 개맛돌이가 있는 것 안간기 못지 하면서 처음엔 3개 훔쳐서 텀블러에 야물딱지게 먹고 더 먹고 싶어서 한 번에 다 말고 며칠마다 한 번씩 빼감. 쌤도 눈치가 있는지 날 의심하는 것 같더라고. K. 그때 난 그냥 학원 끊음 KK. 성적 하나도 안 나와서 부모님이 강제로 못 다니게 함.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진짜로 남자인 내가 남자한테 추행당한 썰로 돌아오겠습니다. Bye 안녕 goodbye.